오케이, 센터부터 보도록 하고요.
올퍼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얼펀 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파운데이션 혈맹은 보조 혈맹이에요. 가운데에 이제 속해 있죠. 자, 2대1이기 때문에 과연 장미열은 일단 뭐 처음에 수비를 할 수도 있고 공격을 할 수도 있겠지만,
오라클퍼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수비를 하고 공격할 수 있겠죠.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자, 장미혈맹의 선택에 따라서 공성 측의 공격이 어떻게 될지 결정날 것 같은데, 일단 장미혈맹 나와서 지금 아래쪽으로 갑니다. 네임드 쪽으로 갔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문 깨부시는 거는 스탑 해야죠. 스탑하고 공성 물약 전부 먹어야죠. 자, 입구 뚫리면 안 됩니다. 입구. 자, 일단 입구는 최대한 막고 있고, 아, 뚫렸어요. 지금 공성 물약 먹고 있는 거 맞죠? 이거 일단 수비 지금 처음에 가장 입구에서 잘 막았기 때문에 한 반피 정도는 못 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리고 바로 치고 가네요. 지금 타협은없다 혈맹이 방어탑. 아, 그래도 바로 지금 수비 왔고요. 일단 첫 방어탑이 깨지기 전에 다행히도 전원 수비로 또 모이게 됐습니다. 빨라요. 부금이 지금 미쳤네. <laughs> 부금이 너무 편안하네요. 잠깐 바꿀게요.
갑자기 온 거라 브금 세팅도 못했네요. 자, 일단은 타협은없다 네임드 혈맹은 중앙을 일단은 천천히 뚫는 게 중요하고, 피 많아요. 일단 좋아요. 아주 좋아요. 지금 공성 측의 스타트 나쁘지 않습니다. 피 굉장히 좋고요. 피 관리 아주 잘 돼 있고, 자, 중앙 힘으로 조금 조금씩 밀어내야 될 텐데요. 약해지는 또 타이밍은 있거든요. 장미혈맹이 3억이라 확실히 지금 그 수비 탄탄하고요. 이런 3억 혈맹이라도 약해지는 타임은 양쪽 재단이죠. 양쪽 재단 찍을 때 분명히 약해지는 타임이 올 겁니다. 그걸 과연 공략할 수 있을지. 자, 근데 아주 잘 맞고 있죠. 이게 양쪽 재단 버프가 무시 못하거든요. 이 양쪽 재단 지금 타이밍일 때 지금 네임드 없다 혈맹도 나와줘야 될 거예요. 100명이서 뚫으면 이거 뚫립니다. 재단 버프 사라질 때.
블러드칸 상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장미 혈맹은 그때가 가장 위험하기 때문에 공성물약 다 먹어줘야 되고. 자, 약한 타이밍 왔죠. 지금 제가 아까 말해드렸던 가장 약한 타이밍이죠. 근데 이거 찍으면 다시 지금 입구 틀어 막아지거든요. 자, 찍었죠. 이제 다시 입구 틀어 막아집니다. 이게 근데 중요한 게 양쪽으로 갔을 경우에 다시 입구가 틀어 막아진다는 거죠. 일단 그래도 오른쪽 지금 방어탑 부시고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제 좀 흔들어 주려면은 군주 캐릭이 들어가서 각인 시도를 함으로써 약간 인식을 시켜줘야 돼요. 방어탑이 양쪽에 뚫렸다는 걸. 자, 그런 걸 보여줄지. 자, 그러면서 중앙. 일단은 장미혈맹 쪽은 수비를 뒤로 빼네요. 입구 수비보다는. 자, 뒤로 뺐고요. 군주님 뛰었고 왼쪽으로.
자, 그러면 뒤쪽 지금 올라갑니다. 타협은없다 쪽이 지금 두 파티 일단 위로 올라가고 군중전도 떴기 때문에 각인 한번 시도하겠죠. 자, 그렇죠. 바로 올라가서 한번 찍겠죠. 바로 올라가서 찍고 일단은 이러면서 인식을 시켜주는 거죠. 자, 뒤에 오라고 지금 인식을 한번 시켜주고. 자, 장미혈맹은 이제 수비하면서 여기를 부셔야 되는데, 아, 쉽지가 않아요. 초반에 수비를 굉장히 잘했어요. 자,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보내야 됩니다. 저기 방어탑 계속 흔들어줘야 돼요. 여기 100명이 인원 몰려오면은 이 계단이 뚫릴 수 있기 때문에 한 파티 정도는 계속 가서 인원을 계속 여기로, 그렇죠. 어느 정도 인원을, 아, 그래도 한 70%, 한 20% 조금 뺐네요. 아, 그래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쉽지 않은 경기네요. 자, 그래도 수비 굉장히 좋고요. 자, 일단 스팟을 먹는 거는 크게 의미 없어요. 자, 장미혈맹은 다이아를 5올 직부 가능한 인원들로 지금 꾸몄을 테니까요. 스팟을 먹는 건 의미 없습니다. 자, 여기 중앙을 먹어야죠. 자, 과연 타협은 없다와 네임드 혈맹이 다음 제단을 먹고 여기 힘 집중할 수 있을지, 그게 오늘의 승리 포인트 같습니다. 자, 장미 혈맹 분들이 좀 센스 있는 분들이면은 저 양쪽 제단을 막아야 돼요. 자, 장미 혈맹에 센스 있는 분들이 있다면은 저 양쪽 제단을 무조건 계속 틀어 막아야죠. 올직부로 틀어 막아야 됩니다. 저거 계속 끊어주면서. 자, 그래야지 시간도 벌고 시간도 봄으로써 이 방어탑을 조금 조금 더 공격을 하면서 압박을 가할 수 있겠죠. 자, 장미 혈맹에서 왼쪽 불의 제단 각인 찍고 있는데요. 아, 한번 실패했고 네임드 오른쪽 찍고 있고요. 아, 실패했습니다. 이게 좋습니다. 이렇게 시간 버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지금 스팟 먹는 거는 진짜 거의 의미 없어요. 일단은 왜냐면 all 축부 가능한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으로 그냥 들어가서 아마 자리를 채울 거예요. 또 장미 열매분들이 많이 흩어져 있는데요. 지금 다들 양쪽 제단으로 간 것 같습니다. 흩어져 있는 분들이. 자, 타협은 없다. 왼쪽 먹었으니까 바로 올라오겠죠, 캐릭터들. 자, 올라옵니다. 자, 가장 위험한 때네요, 지금. 자, 그래도 오른쪽 제단을 아직 안 먹었기 때문에 뭉쳐지질 않고 있죠. 자, 네임드 혈맹에서 올라올 때 가장 무서울 거예요, 지금. 그래도 오른쪽 제단 아직까지 못 먹고 있고, 먹으면 올라오겠죠. 이제 가장 경기가 어려워질 때. 자, 지금 이제 전부 뭉쳐야죠. 장미 할매분들이 전부 뭉쳐야 됩니다. 이제 올라옵니다, 이제. 자, 타협은 없다. 네임드 혈맹이 지금 올라올 테고요. 가장 위험한 시기. 자, 가장 위험한 시기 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모든 걸 아낌없이 먹어줘야 돼요. 공성 물약, 각종 버프리 물약. 자, 일단 장미 할매분들이 스팟에서 지금 다들 또 올라오고 있고요. 타협은없다. 네임드 혈맹이 아직 지금 뭉쳐지질 않고 있어요. 이러면 막을 수 있죠. 그리고 제단 돌아옵니다. 제단 돌아오면 또 제단 먹으러 가면서 시간 또 벌려지고. 자, 이게 계속 반복되면서 방어탑은 또 계속 막고 있다는 거죠. 이게 반복되면 안 돼요. 제단 딱 먹었을 때 한 번에 집중해야 돼요. 집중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계속 반복될 거예요. 제단은 돌아오고 제단 먹는 타이밍에는 꼭 인원이 빠지기 때문에. 지금 잘 뭉쳐있어요, 지금. 그래도 지금 화력 집중되면은 많기 때문에 모릅니다. 많이 왔어요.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자, 조금 조금씩 지금 열리고 있죠. 자, 가장 위험할 때. 자, 이거 과연 버틸 수 있을지. 와, 그래도 버텨내고 있습니다, 지금 장미열맹. 타협은없다. 네임드 열맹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 장미열맹 잘 버티고 있네요. 근데 지금 아크메이지 궁에 지금 무너졌어요. 지금 한 파티 남았고요. 버티는 인원들.
아, 그래도 스팟에서 바로바로 달려옵니다. 지금 중앙이 뚫려있네요. 아, 중앙 뚫려있으면 이거 또 올라오죠. 중앙을 열어주는 거는 좀 이제 위험하죠. 아, 그리고 재단 돌아오죠. 그렇죠. 재단에 돌아오면 또 인원적으로 빠지게 됩니다. 자, 장미혈맹에서는 계속 반복해야 돼요. 재단 못 찍게 해야 됩니다. 재단이 가장 이제 시간 벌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거든요. 근데 타협은없다 혈맹에서 안전하게 재단 찍어내고 있습니다. 오른쪽 재단 네임드 왔을 때 또 네임드에서 먹게 되면 또 위험한 상황 오죠. 자, 네임드 혈맹 반피 남았습니다. 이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기회. 자, 2번 재단, 그리고 그 다음 재단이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네요. 자, 빠르게 선택해야 됩니다. 자, 형님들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야, 이거 잘하면은 장미혈맹에서 수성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네요. 지금 네임드 혈맹이 방어탑에 반피 남았기 때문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지금이 이제 공격 타이밍인데 진짜 잘 뭉쳐서 올라가야 돼요.
랭글랭12 가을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자, 정말 잘 뭉쳐서 올라가줘야 되고 화력이 최대한 올라가줘야 됩니다. 지금 네임드 방어탑 지금 지키는 인원 굉장히 많은데 상대편의 투력이 3억이기 때문에
아프리카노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제대로 뭉쳐서 올라가줘야 되고, 아, 시간이 없어요. 자, 여기 입구 막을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자, 네임드 혈맹은 피가 계속 달고 있다는 거, 그거를 지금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기회는 몇 번 없어요. 지금 이 반피 정도면은 곧 부서집니다. 자, 상대는 무한직불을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스팟을 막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상대는 무한직불을 쓸 수 있죠. 자, 이렇게 다이아를 뺀다고 해도 의미가 없어요. 공격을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상대는 이렇게 죽어도 무한직불을 하면서 계속 갈 거예요. 그리고 왼쪽 오른쪽 길이 있죠. 자, 왼쪽 오른쪽 길이 있기 때문에, 아, 이러면서 또 재단 버프 시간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이거는 뭐 거의 한쪽에서 공격 들어가고 한쪽에서 틀어막고 이런 식으로인데, 상대편의 투력이 높기 때문에 한 열이서는 절대 못 뚫습니다. 두 열이 가야 돼요. 두 개의 혈맹에서 화력 집중을 해서 뚫어야 됩니다. 이건 한 개열이 절대 네임드 혈맹이나 타협은없다, 이렇게 한 군데 가서는 못 뚫어요. 두 군데 혈맹이 같이 화력 집중을 해줘야 됩니다.
아, 그래도 화력 집중이 되면 충분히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집중이 많이 안 됩니다 지금. 자, 장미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잘 뭉쳤어요, 계단에. 자, 이거 쉽게 안 뚫리죠. 그리고 바로바로 계단으로 또 이제 해서 스팟에서 계단으로 바로 또 올라오고 있고. 자, 이러면서 왼쪽에 재단 버프 타협은 없다 찍으면서 인원 빠질 테고요. 또 시간 벌리고 있는 장미. 자, 한 파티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아, 괴롭힘 당하고 있어요 지금. 자, 에바스 템플러 캐릭이 계속 달려주고 있고. 자, 이번에 좀 피 좀 달까요? 아, 그래도 지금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공성쪽 아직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아, 그렇죠. 화력 집중해서 지금 올라가야죠. 자, 장미혈맹의 또 다른 위기. 자, 두 번째 위기 왔습니다. 자, 그래도 다행인 거는 오른쪽에 네임드 혈맹이 재단을 찍으면서 인원이 약간 좀 빠진 거. 그리고 방어탑에서 인원이 빠진 거. 아, 이거 위험합니다. 지금 가장 위험할 때죠. 자, 화력 집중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강의 이제 네임드에서 시도했고요. 20초. 아, 이거 위험할 수 있어요, 이거. 자, 한번, 아, 방금 지금 실패했습니다. 자, 10초. 9, 8, 7, 6, 5, 4, 3, 2, 1. 아, 이렇게 네임드 혈맹의 공성 이제 성공으로 끝났군요. 아, 근데 장미분들 되게 잘하셨습니다. 양쪽 혈맹 타협은없다. 장미 혈맹, 네임드 혈맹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그리고 타협은없다 네임드 혈맹이 진짜 잘해줬네요. 네임드 혈맹의 초반에 수비를 진짜 잘해준 게 이번 경기의 승리 원동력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초반에 장미 혈맹에서 들어갔을 때 수비가 안 되고 초반에 시작부터 방어탑이 한 20, 30% 깎이는 상황이 왔다 이러면은 장미 혈맹이 충분히 수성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 아, 근데 초반에 거의 90% 막았죠. 수비 굉장히 잘해줬어요. 오늘 승리 혈맹의 주역, 그리고 공성도 네임드 혈맹이 딱 찍었네요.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